아니, 또 일을 저질렀습니다. 아니, 여기다가 이게 여기 떨어졌잖아요. 그래서 여기다 자를 놓고 이게 여기 안 맞아. 또 이게 자, 이게 조금 높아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게 조금 높아. 이거하고 달라. 그래서 이게 공간이 있어가지고 아, 다 떼어내 버릴까? 이게 공간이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자를 대가지고 여기 그 해가지고 맞춰가지고 검정 방수 테이프를 붙였거든요. 그거 떼어냈더니 지금 이렇게 생겼어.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지금 손도 난리예요. 지금 끈적거려. 그냥 이거 떼는데 <laughs> 어떻게 하지? 아휴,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, 어떻게. 이 끈적이들을 어떻게 떼야 깔끔하게 뗄 수 있을까요?